올해 정부가 추가 경정 예산안에서 포항지진 대책사업 예산이 우리 경상북도나 포항시가 요청한 예산안의 3분의 1 수준밖에
예, 예, 예,
미치지 못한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, 심지어는 그 지진 피해 이재민 주거 안정이라든가 도시 재건을 위한 사업비, 용역비 다 빠져 있어요.
예, 예, 예.
이럴 수 있는 겁니까?
그렇죠. 이게 사실 TK 홀대, 뭐 TK 패싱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, 예, 예.
네. 좀 속상해요. 네.
사실 24일 날, 4월 24일 날 국무회의를 통과한 정부 추경 예산안 6조 7천억 가운데서 포항 지진 관련 대책 사업 예산이 17건 1,131억 원에 불과합니다. 아마 당초 경북도가 요구한 액수가 3,700억 원인 정도인데 3분의 1 수준이죠. 예, 예.
네, 네. 근데 포항 시민의 입장에서 지금 지진의 원인이 포항 지열발전소로 인한 것이 이제 명확하게 밝혀졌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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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참 억울하거든요.
예, 예.
속상하고. 그런데 요구 예산을 이렇게 깎은 이유 뭘까요?
기획재정부 말로는 뭐 특별법 등이 제정되면은 아직 제정되기 전이니까 종합적인 지원 대책이 마련되면 그때 본예산 때, 지금 추가 추경 예산이 아닌 본예산 때 추가 예산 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. 그리고 지원 예산이 준 것은 그 포항시가 지진 지원 대책과 관련 없는 뭐 영일만 대교 등 어떤 지역 수건 사업을 뭐 슬쩍 끼워 넣었다. 그래서 예산이 부풀려져서 조금 깎았다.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아니, 그렇다면 지금 정부의 포항 지진 대책이 완벽하냐?
예, 예, 예,
제가 볼 땐 상당히 미흡해 보이거든요.
예. 그렇습니다. 실제 뭐 지금 최근에 바뀐 장관님이시죠.
네.
진영행정안전부 장관이 지난 24일 날, 4월 24일 날 포항지진이 이재민 구호소가 있는 그 흥해 실내체육관을 찾았습니다.
네.
그때 아마 일부 이재민들이 상당히 격렬하게 항의를 한 걸 알고 있어요. 뭐 피켓 들고 뭐 하룻밤 장관이 여기서 하룻밤만 자봐라 뭐 이런 얘기까지 뭐 고함을 치고 난리를 쳤다고 하네요.
네, 네. 네.
그리고 또 아마 25일에 4월 25일에는 그 포항 지진 범시민 대책위 소속 대책위원들과 포항시민 200여 명이 그 정부 세종청사죠.
네.
그 산업통상자원부 산업부 앞에서 그 포항지진 진앙 인근에 지열발전으로 포항지진이 촉발됐다 하는 정부 연구조사단 발표도 있는데 산업부는 왜 이때까지 사과도 한마디 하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아마 항의 방문을 했다고 합니다.
네. 네. 당연하죠. 당연하죠.
예, 예.
네, 네. 지금 몇 년째입니까?
예, 그렇죠. 벌써.
정확하게, 네. 지금 텐트에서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이재민을 비롯해서 좀 포항 시민들이 겪고 있는 경제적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이 있거든요.
예. 예, 예, 예.
이런 고통을 좀 정부가 조금 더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좀 서럽다는 생각도 들어요.
그렇죠. 벌써 지금 지진이 2017년인가요?
그러니까요.
예, 그러면서 벌써 3년째인데 아직 집으로 돌아 못 가시고 텐트에서 지내고 계시는 이재민들의 아픔을 정부가 헤아린다면은 뭐 이렇게 미적거리서는 안 되겠죠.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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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마 지방에 사는 2등 시민들의 아픔이라고 봅니다. 아마 서울에서 이런 사태가 벌어졌으면 난리가 났겠죠. 예.
아, 씁쓸합니다.
예.
<laughs>